팔월달 참 축복된 주일, 이게 휴가철, 여름의 여름 성경철, 바캉스철인데 첫 주일날 본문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제목은 자녀의 권세. 저 여러분들이 방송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자녀인데 자녀이면은 하나님의 자녀의 그 권세가 있습니다. 아주 대단합니다. 자녀의 권세는 제목으로 말씀 전할 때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 방송하는 사랑교회 여러분 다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시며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칠월달에 무더위도 지켜주시옵시고 팔월달도 맞이했습니다. 이어서 폭염으로 이렇게 휴가철로 방학철로 수련회 여름성경학교로 여러 가지로 또 많이 또 이게 산을 들러 바다로 가고 아버지 오고 가고 하는 데 있습니다. 늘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오늘 밤새 또 태풍에 또 비도 내린다 오니 어디든 간에 늘 지켜주시고 이 폭염도 물러나고 이제 남만 따뜻하게 곡식 또 풍성한 열매를 맺는 가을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저 여러분들 대한민국 전세계 대한민국 싸우며 모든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방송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랑의 성사 사모님, 장로님, 성도분들, 참 오늘 팔월달 첫째 주입니다. 오늘부터 또 휴가가 또 내일부터 아주 또 엄청난 제일 핑크, 또 먼저 주 칠월달 마지막 주, 아마 이제 한두 주가 아주 제일 핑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막 산에들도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또 이게 또 보니까는 여름 성경학교도 요즘 이게 어린아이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연합으로 여름 성경을 합니다. 우리 저 평안에 평택의 평안학교에도 보니까 이게 연합으로 여름 성경하니까 좀 한 사오십 명, 삼사십 명 이렇게 입장에서 벌써 이박 삼일 끝나고 또 수련회, 전국 수련회 교회가 뭐 어린아이부터 가정, 엄마, 아빠, 그 집사님, 권사님까지 다 해서 이십 명, 삼십 명, 사십 명 또 전국 수련회를 이렇게 다니고 지금 그런 시대입니다. 지금 보니까. 근데 오늘 밤서부터 비가 또 많이 온다고 또 걱정이 되니까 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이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제일 막내 사도 요한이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기록한 말씀, 그죠? 수제자 베드로는 베드로 전후서기를 했고, 사도 요한이 이 요한복음만 기록한 게 아니라 요한 일, 이, 삼 서까지 기록했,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 일, 이, 삼 기록하고 또 사명이 나왔는데 요한 계시록까지 기록하는 사명이라 죽을래 죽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어디 가나 사명자는 죽지 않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늘 설교를 하고 있는데, 사명자는 사명을 다 감당해야지 하나님이 데려가서 천국 안식 쉼을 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날 저와 목사님들이 지금 살아서 이렇게 건강하고 좋은 것이 사명이 남아서 오신 걸 믿기 바랍니다. 사명은 주의 종 사명도 있고 평시도의 사명도 있고 사명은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그러나 사명을 다 감당할 때 하나님이 이게 또 데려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 서, 요한 계시록까지 기록한 사도 요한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제일 막내야. 그리고 산순교적인 걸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한복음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게 태초에 말씀이 계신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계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말씀, 기도, 찬양 이 세 가지가 삼박자가 다 한 가지만 그 중에 우선을 둔 말씀이 최고를 합니다. 왜? 말씀이 하나님이니까. 또 기도도 기도 외에는 이루는 거 없습니다. 또 찬송에 찬송 다 엄청나게 중요하죠. 그러나 이 말씀이 하나님이라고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근데 말씀이 계실 때, 말씀이 계실 때 이 말씀이 또 하나님과 함께 계시는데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장 이 절에 보니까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계셨고 그가 태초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가 누구냐? 말씀이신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하나님 예수님인데 참 이게 다 이게 그 성령 받지 않고 이게 무슨 말인지 헷갈립니다. 이게 성령님도 하나님이고 예수님도 하나님이고 성부하나님도 하나님이고 하나님이고 그죠? 성령을 받아야지만 그걸 다 이해하고 믿어지고 풀어지는 역사 이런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 때 우리의 형상, 우리, 우리라는 건 복수잖아요. 이게 하나님 한 분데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이 공들여서 인간을 이렇게 잘 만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게 그죠? 그리고 이 만물이 지음, 지은 것이 예수님도 천지창조할 때 하나님으로서 같이 만물을 다 지을 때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없이는 그가 된 것이 없니라. 그리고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으니 생명이 사람들 자. 그 하나님은 이 빛, 빛의, 빛의, 빛의 하나님입니다. 이게 하나님은 예수님도 빛이고, 그리고 이게 물질 세계도 보면은 태양을 만들기 전에 먼저 빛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이 빛이 얼마나 태양의 수천 배, 수백 배가 더 밝은 게 하나님의 빛이 아닐까나. 참 희한하죠. 그래서 그 천국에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의 마지막 때 예수님 재림에 가면은 그거는 태양이 필요가 없대. 태양이 흐리죠. 태양이 없이도 태양보다 더 밝어. 왜? 하나님의 영광이 이 빛이 태양보다 수천 배, 수만 배가 빛이 밝으니까. 그래서 물질세계도 태양 만들지 하나님 빛이 있다, 빛이 있으라. 그래서 넷째 날과 셋째 날에 이 태양을 만들었잖아요. 이게 달도 만들고 저기도 만들고. 그래서 예수님이 온 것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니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 이름은 요한이라. 그죠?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 자기의 말미암아 믿게 하리라. 그는, 그는 이 빛이 아니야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라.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그 제자로서 예수님의 그 빛을 증거하는 인물이 사도 요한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또 초림의 길을 예비한 또 세례 요한이 있어. 세례 요한의 사역은 육 개월 사역입니다. 예수님의 초림, 초림의 길을 예비한 사역이야. 근데 이게 짧지만은 굉장히 굵습니다. 천국에서 세례 요한만큼 큰 자가 없느니라. 왜? 예수님을 직접 보고 사역을 했기 때문에. 구약의 선지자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라 그 구약의 그 예언된 약속의 말씀만 믿고 구약을, 구약의 선지자지만 세례 요한은 직접 예수를 보면서 육 개월이지만은 직접 사역했기 때문에 그렇게 천국에서 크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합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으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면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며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시라. 이 말씀은 뭐냐면 예수님의 초림으로 이 땅에 빛으로 오셨잖아요. 자기 땅 유대마을 베들레헴 유대인 이스라엘 지역에 왔는데 그때 당시 지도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인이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믿지도 못했다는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이게 왜 영적 소경이 되었고 너무 독신주의자, 교만하고 자만하고 오만하고, 그죠? 그가 예수님이 세상에 계셨으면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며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고 자기 땅에 오매 유대인 베들레헴 땅에 오매 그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니라. 영접후커녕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이려고 그 유대인들이 바리새인들이 세계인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는 꼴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이 중요한 말씀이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느니라. 아멘. 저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자녀의 권세를 가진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좀 이 땅에서는 좀 실감이 좀 안 납니다. 예를 들어서 그 대통령의 그 자녀들 보세요. 아주 뭐 김영삼의 대통령, 지가 아버지 대통령인데 지가 대통령처럼 권세를 부리고 다닙니다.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지가 말하고 대통령 얘기하는 것부터 지가 대통령 같아 떠들면 더해. 지 아버지가 대통령인데. 이, 이게, 이게, 이 물질 세계에도 대통령의 그 자녀들이 권세가 되는데 우리 영적인 그 빛의 하나님의 그 자녀들이면 자녀의 자녀의 권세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하다못해 이 천사들도 우리 하나님의 자녀를 이 시중 들고 명령에 따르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서는 말고 <laughs> 천국에 가서 지금은 이게 육체의 제약대로 제약대 육체를 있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천사들보다 못하다고 합니다. 천사는 영, 영체라 시공간을 막 초연하고 다니잖아요. 이게 막 날라다니고 벽을 뚫고 다니고 이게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하잖아. 그러나 저 새하늘 가셨다는 천국에서는 하나님의 그 자녀로서 권세가 어마어마해. 하나님과 같이 옆에 앉으면서 아빠 아버지 아버지 자녀 하면서 그 천사들 우리 부린 종으로서 대단합니다. 지금도 여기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한 즉 원수마 귀신 사단 질병이 물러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오늘 본문에 또 십삼 절에 보니까는 이는 혈통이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아니하고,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혈통, 무슨 우리가 무슨 뭐 박사의 무슨 뭐, 뭐 이런 혈통도 절대 할 수 없고 육정, 육신으로서도 되는 것도 아니고 사람의 뜻, 인간의 어떤 잔머리로 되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 이 선택을 받았다는 것이 이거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언제 에베소서 창세전에 에렘의 어머니 뱃속이기 전에 너는 내 자녀야 하고서 선택을 받았다는 것이야. 이것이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불택자가 있잖아요. 불택자도 원망 불평을 못해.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을 받지 못하지만 지금 여기에서 이 하나님의 은, 일반 은혜도 잘 먹고 살고 잘 살고 있잖아. 그런 선택은 아직 못 받았어. 그럼 어떻게 하나님 주권이니까 우리가 어떻게 말을 할 수 없죠. 선택받은 자는 너무나 감사하고 받지 못한 자는 이 땅에서 또 하나님 은혜 사니까 감사하고. 그래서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왜 선택된 자들을 구원시켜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선택만 해놓고 끝나면은 어떻게 해, 이게. 이놈은 인간의 첫째 아담이 범인 하나님 말씀에 불순하고 다 죄인이 되는데 죄인된 선택된 자들을 구원하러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이천이십 년 전에 저 베들레헴의 작은 마을에 배대 없어서 말에 배를 빌려 성령을 잉태하여 앵앵하고 인간의 모습으로 태어나서 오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예수님을 완전한 인, 인성을 인, 인정을 하고 완전한 신성을 인정해야지 올바른 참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근데 많은 이단을 보세요. 예수님을 인정을 안 합니다. 어떻게 저 뱃속 유대인들도 그렇고 어떻게 인간을 어떻게 저렇게 와 애기처럼 믿지를 못해. 그러니까 구원을 못 받지. 천하의 구원받을 만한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해야지 구원받는 자녀가 되는데 그걸 못, 못 믿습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하죠. 그 복음이 우리 이방인을 돌아서 이방인의 선택된 자를 다 구원시키고 마지막에 유대인의 그 남은 자를 구원시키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 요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니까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이 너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구원받은 자녀에게는 하나님이 구원받았다는 증거로 성령을 내재해 주십니다. 그죠? 성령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우리의 자신이 성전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교회 성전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성전이 내 안에 계신 하나님 계시는 자는 그 내 안에 성전이야. 그리고 이걸 무형의 성전이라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 그런 하나님이 계셔. 지금도 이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인데 이게 눈에 보이는 건물 교회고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구원받는 무리들의 마음속이 다 성전인 걸 오늘 본 고린도 전서에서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 안에 계신 걸 알지 못하느냐. 십칠 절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방송은 성도사님 여러분, 사랑교회 우리 성도사님 여러분, 내 안에 성령님 계심으로 내 안이 성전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룩한 성전이야. 우리 영혼, 죽었던 영혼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음으로 우리 영혼 부활해서 살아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육체를 오시기 때문에 이게 마음대로 이게 못하는 거야 이게. 그래서 우리 영혼은 구원받았어. 이게 육체도 이제 구원받아야 되는데 육체는 언제 오냐? 예수님의 재림 때 첫째 발 영혼들이 돕게 할 때 영육이 다 구원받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육은 누구든지 죽어야 돼. 반드시 죽어야 돼. 그 죄값을 인하여. 그래서 대통령도 죽고 박사도 죽고 교황도 죽고 목사도 죽고 다 죽잖아. 누구지? 할머니 할아버지 할 것 없이. 그 죄의 싹은 사망이야. 할 수 없어. 법이 그렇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고 성령 받았다 구원받는 자는 성령을 증거를 주시고 내 안에 성령이 계심으로 우리 성부 하나님, 성자 안에 성령 계시니 무식한 사람도 뭐 초등학교도 못 나와서도 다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성령을 받아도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서울대 나고 하버드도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기가 힘, 믿지를 못합니다. 이게 성령 받지 않고는 이게 참 아련하죠. 고린도 또 이런 말씀이 또 있습니다. 요절 하나 보면 고린도 후서 구 절에서 십 절 보면은 고린도 후서 육 장 구 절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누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들 권세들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입니다. 저놈들은 유명한 자야. 왜? 이 땅에서는 유명하지 못하지만 하늘나라에서는 허벌나게 유명합니다. 왜? 천사들이 다 구원받는 자들 다 이 땅에서는 좀 유명하지 못해. 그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는 자고 우리는 죽다가 다시 부활해 살아나잖아요. 그죠? 또 징계를 받은 자나 죽임을 당하지 않고 또 근심이 많은 것 같아요. 이 세상 때문에. 그러나 항상 기뻐하고 또 없이 가난한 자 같아 그러나 많은 사람을 부유케 하고 그죠? 모든 것도 없는 것 같아 그러나 모든 것을 가진 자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내 안에 예수님의 영 보혈이기 때문에 예수님만 가지면 이 우주 만물을 다 가진 걸 믿는 걸 축복합니다. 집 한 채도 없고 땅 한 평도 없고 이게 무명하고 가난하고 헐벗고 그런 거나 영적으로는 부여자나 부여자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를 보면은 일곱 개가 나오잖아요. 예수님 보시기에 사데교회, 라디교회 건물도 크고 차 좋은 차 끌고 다니고 재정도 수억 수십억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보기에는 영적으로 이 헐벗고 눈멀고 불쌍한 자들아. 그 겉으로는 부유해. 예수님은 영적으로는 이게 가난해 보여. 구원도 못 받아. 지옥에 다 떨어져. 그러나 그 가난한 교회, 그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보세요. 지하에서 가정에서 일 층에서 재정도 어렵고 참 차도 그냥 없고 그냥 싼 차 중고차 끌고 다니고 그러나 열심히 신앙과 믿음과 예수님 보기에 그 엄청난 칭찬하죠. 첫째 해의 해 권세를 건너뛰고 첫째 부활할 영혼들 예수님이 칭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구원받는 자 이렇대요. 저놈들이 그 항상 근심하는 것 같으나 항상 기뻐하잖아요. 우리는 주 안에서 이게 세상에서는 기뻐하고 웃을 일 뭐가 있습니까? 이 더위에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힘들고 그러고 그러나 주 안에서는 구원받은 자체, 은혜 받은 자체에서 우리 기뻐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요절 하나만 보고 더 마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보니까 또 이런 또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보니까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구원받는 자들이 늘 내 안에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믿음 안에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리는 자니라. 자기 자신이 더 잘해들어 내 안에 예수님의 영 보호자가 계신가 안 계신가, 늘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시험하고 확신하라. 만약에 없다면은 이거는 예수님께 버리는 자가 되리라. 그때는 더 기도하고 간절히 해서 성령 달라고 성령 받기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 자, 그럼 교회 나온다고, 교회 오래 나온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책 입고 양복 좋은 거 입고 차 좋은 거 끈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럼 나오면은 성령을 봐야 돼. 예수님 통해서. 그 너 안에 성령이 계신가? 너희 안에 믿음이 있겠는가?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에 너희는 믿음 안에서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이게 보혜사 성령이 계신다는 것, 예수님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걸 알지 못하느냐 이거야. 만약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없다면은 여기서 버려운 자녀가 돼야. 사색한 자야. 아무리 그 아무리 못난 자라도 내 안에 예수님 보혜사 성령이 계시면 하나님께서 존귀한 자녀고 이 천하의 우주 만물보다 더 존귀한 자녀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저 여러분들이 얼마나 존귀한 자녀인지 몰라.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여기 범사에 감사하는 거는 잘 때 감사하는 건 누가 못합니까? 이 어렵고 고난과 환난 갈 때 감사하는 것이 진짜 믿음의 하나님의 자녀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진짜 참 믿음의 확증은요, 환난이 들어올 때, 고난과 어려움이 올 때, 그때 참 믿음의 진가가, 진가가 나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알곡과 쭉정이를 갈는 시대잖아요. 이 코로나 시대에 삼 년 반 동안에 쭉정이들은 다 날아갑니다. 알곡은 더 모여서 예배드리고 집회하고 성회하고, 목사들 또 때 쭉정이 목사들, 알곡의 목사들, 어? 알곡의 목사들 코로나 상관없이 와서 다니면서 막 복음 전하고 전하고 합니다. 쭉정이 목사들 보세요. 세상 가서 뭐 돈 번다 일한다 갖고 믿음의 시간을 떠나버린다니까 교회 문 닫아버리고 이게 다 환란 통해서 믿음의 진가가 말하죠. 마지막 종말 때 보세요. 이제 또 대, 대환란 칠 년 대환란 때 후 삼 년 만에 그때 완전 믿음의 진가를 순, 알곡의 그 주의 종 성도들은 순교를 각오하고 순교 아무나 하나 순교 영광 얼마나 큰데, 그러니까 쭉정이 목사들 다 거짓 선사 이달에 다 빠져갖고 그때 뭐 안 봐도 비도입니다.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니까. 그래서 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대단합니다. 지금은 육체의 옷을 입기 때문에 우리가 천사도 좀 못하고 참 자녀의 권세 뭔가 그러는데, 이게 이제 하늘나라 천국에서는 자녀의 권세가 너무 시공간을 초월한 그 신령한 몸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응? 예수님의 백보좌 심판 때 옆에서 예수님이 도우면서 심판의 줄에 있고, 또 하늘 보좌에서는 또 예수님과 더불어 또 같이 먹고 마시면서 이게 뭐 아무나 합니까 이게? 첫째 부활한 영을 자녀의 권세들이 하는 걸 믿으시 축복합니다. 거기에 방송도는 우리 사랑교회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나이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무더운 폭염 같은 여름철 팔월달 첫 주간 맞아요. 이게 말씀으로, 말씀이 또 하나님이고 이 말씀이 또 하나님과 계시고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선택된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 또 이게 예수님의 오심을 또 믿습니다. 또 오셔서 또 고난과 역경을 받으시고 삼 일 만에 또 부활하여 부활의 소망을 주시고 사십 일 동안 일단 계시면서 하나님 천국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도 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보를 기도하고 우리 예수님 아버지 늘 성령으로 성령을 충만케 해주시고 선택자를 다 성령 받고 구원받는 자녀의 권세를 갖고 감아지는 저런 다들을 믿사오며 모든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사옵나이다. 아멘.
음.